나 스컬리예요.
안녕, 스컬리. 오늘도 역시 아름답군요.
오케이, 다 잡아간다. 오, 이번에 좀 많이 나왔어요. 자, 한 개씩 까볼까요? <laughs> 뭐 까볼 건 없을 것 같아요. 이건 ethereal이니까 한번 까볼게요. 참고로 Nightmare 이상급에서 이런 레어 에테급이 나오잖아요. 이것도 좋은 게 나옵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이 뭔 개소리야!
까슈? <laughs> 자, 이렇게 풀수업까지는 좋아요. 풀 작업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아로 넘어갈게요.
하, 또 내 버프 바바 출동해야 하나요? 내 버프 바바 출동합니다. 멀더증 우.
정현이 언니 I love you. 자, 신나고 깔끔하고 섹시하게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58년 개띠 오명규 사장님 이 씨발놈아.
아우, 와, 으뜸 나온 줄? 으뜸 나온 줄 알았어요. 야, 17, 20. 와, 이거 너무 아깝다. 이거는 잠깐 PX님 드려야겠다. 바바리안이네. 오케이. 헐. 바바리안, 잠깐만요. 네? 헐, 으뜸이야! 으아! 뭐야! 아니, 제가 인심 써가지고 이거 드리려고 했는데, 이거보다 더 좋은 걸 끼고 있네? 아니, 구애뿔이네, 거기다가? 뭐야? 으아! 뭐야! 덜덜덜덜덜덜. 후덜덜덜덜덜덜덜. 뭐야, 이분? 아니, 메롱이 와가지고, 메롱? 잠깐, 메롱, 잠깐만요. 지금 방송에 보셔가지고 메롱은 좀 그렇잖아요. 아, 지금. 짠, 오케이. 자, 이것도 한번 바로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그랬네? 자, 일단은 제가 한번 까볼 건데, 자, 일단 생지 성대모사 한번 가볼게요. 그럼 깔끔하게. 찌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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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직.
이 뭔 개소리야!
죄송합니다.
여러분들은 고품격의 멀더 방송을 보고 계십니다. 자, 일단 어쌔신의 정확히 집었어요. 18, 18 아마존 헤븐 아까운데. 자, 한번 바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아니잖아. Cause you're my love, 따라키테 빨라 콩셜로 my love. 와, 오, 아, 어쌔신의 뿔. 뭐 잠깐 일반 그게 아닙니다. 자, 그러면 오케이. 자, 이거 까기 전에 잠깐만 제가 자, 제 톡으로 아이디 비번 보내주세요. 자, 지금 한번 아이템 한번 어떤 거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야, 이건 진짜 정성이다. 정성을 그대와 사랑을 정성을 무슨 소리야? 정성과 열정을 그대에게. 와, 이건 진짜 정성입니다. 자, 이거 한 캐릭 스몰 참부터 까보도록 할게요. 스몰 참에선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지참이 나옵니다. 320월에 20P. 만약에 요게 나온다. 잠깐만, 살짝 왔는지 볼까? 아직 안 오셨는 건데. 요게 만약에 나온다. 그러면 ladder에서는 지금 만단이죠? 자, 한번 한 개씩 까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두둥두둥 안 할게요. 너무 많으니까. 자, 한 개씩. 자, 7스태미나 최대치가 나왔는데? 이거 혹시 노멀에서 주웠는 거 아니시죠? 20? 1에 7 라데? 20? 1위? 29 방아? 죄송합니다. 아유, 그냥 유닉에서, 아니, 뭐 드립을 치라니까 드립이 생각 안 난다. 자, 계속 갈게요. <laughs> 자, 4의 발 콜댐. 자, 2덱스 17어레. 아, 요거는 좀 높죠? 그래도. 1에 24 라뎀. 싹 다 유닉 몹이라고 합니다. 8 스태미나. 아까 스태미나 우리 친구가 어디 있었지? 오케이, 7 스태미나 다음에는 8 스태미나가 나와야죠. 이래야지 뭔가 좀 어감이 좀 맞아 떨어지죠. 다음에는 9 스태미나가 나올 확률이 좀 높습니다. 아, 9 스태미나 대신 9 콜댐이 나왔어요. 다행입니다. 1에 2 콜댐에 11 어레. 지금 아, 스몰 좀 2개 남, 아, 여기 더 있네. 아, 아직 좀 남았어요. 5에 8 콜댐, 3 라뎀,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2009년도에 멸종된 참이거든요. 근데 다시 살아났어요. 그렇던 얘기고요. 자, 듀얼 리치로 이렇게 파뎀 콜댐이 나왔잖아요. 자, 요런 거는 안 씁니다. 수치가 낮아서 안 뜬다는 거예요. 수치 높은 건 가끔 써요.
와, 오랜만에 한 개 떴다. 떴다 떴다 비행기. 314월에 2덱스. 이게 맥댐 덱스 참이거든요. 참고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시세가 조금 있어요. 참이 3맥 20월에 2덱스가 만땅이거든요. 참고로 그 참이 나온다 그러면 그건 1000cp 이상 하니까 무조건 keeping입니다. 자, 다음 이제 그랜드 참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랜드 참은 여러분들 아시죠? 스킬의 45p가 제일 으뜸이에요. 근데 그거보다 더 좋은 게 있긴 해요. 10맥 76월에 45p. 근데 그게 나올 확률은 멀더가 지나가는데 어떤 여자가 딱 지나가면서 오빠 사랑과 정열을 그대에게 그러면서 멀더한테 키스를 와이를 딱 땡길 확률보다 낮습니다. 자, 하나씩 까볼게요. 자, 200댐. 자, 10맥댐이랑은 전혀 차원이 틀리죠. 자, 1맥댐. 자, 2맥댐 다음에는 1맥댐 나오는 게 정상입니다. 다음에는 0맥댐이 나오겠죠? 예, 맥댐이 없으니까 0맥댐 맞아요. <laughs> 자, 25포댐. 자, 요거는 참고로 노멀 액트 1 앞마당에서 나올 법만한 그런 옵션입니다. 자, 16빙. 요거는 노멀 액트 1 앞마당에서도 잘 안 나오는 거예요. 자, 2맥댐 1에 3파댐. 참고로 요런 옵션은 <laughs> Nightmare 이상에서 나와요. 왜냐면 민댐 붙었는 게 사실 잘 안 나오거든요. 요거는 거의 다 Nightmare 이상방에서 나와요. 그만큼 쓰잘데기 없던 얘기예요. 자, 오케이. 청학동구자님 나중에 팔라템 세팅이랑 스킬 세팅 좀 해주세요. 물론 ladder. 내 말은 CP는 건가? 아, 제가 이제 봤어요. 제가 요거 까고 있느라고요. 오케이. 제가 청학동구자님 나중에 제가 한번 쪽지 한번 또 주세요. <laughs> 제가 한번 쪽지 보고 제가 답변 또 드릴게요. 자, 계속 가볼게요. 자, 2맥댐. 자, 이번에 또 1맥댐 나올란가? 아, 다행히 31빙이 나왔습니다. 자, 계속 가보도록 할게요. 아, 이거 아깝다. 안녕하세요, 김정배입니다. 와, 이거 스킬 참인데 이거는 제가 살짝 설명을 좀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킬 참에 삥이 붙었잖아요. 스킬 참에 이게 근데 40빙이 붙으면 여러분 무조건 keeping입니다. 예, 무조건 keeping이에요. 이거는 그 기본 베이스가 진짜 후잡 쓰레기 스킬 참이어도 2000, 3000 CP 이상을 합니다. 그런데 40빙 이하는 사실 그 함성 바바리안 참만 거래가 되고요. 그래서 이건 마샬 참에 37빙이잖아요. 3빙 차이로 요거는 가치가 없어요. 그래서 패스. 96어래 우와. 50호댐 우와. 1에 13, 아, 31 라댐 우와.
아직 한 발 남았다.
아직 한 발 남았다.
금리빨 빼고 다 씹어 먹어줄게. 아, 아니, 안 씹어 먹어줄게. 2맥댐 6덱스. 잠깐만, 이게, 잠깐만요. 아, 별로 쓸모있는 참이 아니네요. 순간 6덱이 있어가지고 제가 착각했습니다. 좋은 걸로. 24피 14마나. 그랜드 참에도, 이게 만땅, 피마나 만땅 참이 있거든요. 45피 56마나, 59마나, 59마나가 최고입니다. 그거는 거래가 돼요. 한 5,000에서 최저 미니멈 5,000에서 맥시멈 10,010피까지 거래가 됩니다. 혹시나 그렇게 높은 수치가 그랜드 참에서 나온다. keeping 하셔야 됩니다. 아직 3개 남았어요. 아직 3발 남았다. 104월에. 아, 104월에다가, 쓸만한 게 없네요. 자, 아직 2발 남았습니다. 자, 우리, 창모님, 아직 기대 저버리지 마세요. 2개 남았다는 거는 아직 정말 많이 남은 거예요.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이순신 장군이 10척의 배로 왜군 360척을 침몰을 했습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아직 2개가 남았으니까 이 둘 중에 한 개가 대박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자, 한번 이거는 두근두근으로 가볼게요. 두근두근해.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뭐야, 이 참은 대체. 이미 정체가 뭐야? 옆집 아저씨. 이빨 빼고 다 씹어먹어 드리겠습니다. 자, <laughs> 진짜 침몰 직전이라고 합니다, 지금. 자, 마지막, 라스트. 청학동공자님 12척이라고 합니다. 죄송합니다. 10척이 아니라 12척이었어요. 아직 12척 남았다!
좆까.